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풍명전이 꽃이 폈으니까 풍명전 한번 찍어볼까요? 풍명전 같은 경우는 좀 잎살이 두텁고 약간 중소형 종이죠. 잎폭은 좀 넓고 튼튼하게 재배된 부기는 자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이제 미야자키현의 야생종에서 이제 선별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 요즘은 실생 품종이 아주 많이 나와 가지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이제 촉당 천만 원을 넘기도 하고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촉당 한 삼백 정도, 그러다가 이제 점차 떨어져서 요즘은 실생종 같은 경우는 이, 삼만 원이면 한 분을 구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떨어졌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농장에서 이게 아마, 아, 배양을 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 처음에 이 풍란을 보고 나서 아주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했던 겁니다. 물론 이렇게 서반이 나온 품종이 비슷한 품종이 천지천이라는 품종이 있는데요. 이거보다는 훨씬 더 이쁘고 뿌리 색깔도 훨씬 더 이제 노비에 가깝고요. 이거는 연한 노비근이라고 그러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풍명전의 뿌리가 이렇게 이제 루비근이 보이는 경우가, 아, 금모단보다는 훨씬 더 연한 색을 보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서반이 아주 확실히 들고 뿌리 색깔도 좋고, 이제 빛을 좀 많이 주면은 이렇게 뿌리 색깔이 좀 아주 노비에 가깝게 좋아지고요. 완전 진성 노비처럼 보이지만은 이것처럼 이렇게 이제, 어, 빛을 좀 못 받고, 이거는 위에 이제 덩치 때문에 빛을 못 받은 겁니다. 전체적으로 빛을 못 받은 게 아니고 이 뿌리, 뿌리 부분에 이제 빛을 못 받다 보니까 이렇게 연한 노비근. 그래서 이제 풍명전도 물론 노비근으로 분류는 되는데요. 좀 연한 노비근에 속하는 겁니다. 꽃 같은 경우는 일반 풍란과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이렇게 흰색, 하얀색을 보여주고요. 이제 다른 화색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꽃자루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약간의 핑크빛을 섞지만은 이거는 이제 그냥 백화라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이 백화이면서도 이제 향기는 일반 풍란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해가 해질녘부터 시작해서 저녁에 많이 나는데요. 이런 경우 아주 향이 지금 이거 몇 송이 피지도 않았는데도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데도 이제 오후쯤 돼가니까 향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지금 이게 풍명전, 음, 원래는 이제 원종이고요. 이거는 실생종인데 오래되다 보니까 원종보다 약간 실생종이 적기는 합니다만은 거의 비슷한 형태가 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못 껴서 그런 점도 있고요. 근데, 에, 원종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가격이 그래도 실생종보다는 조금 더 높게 하는데, 어, 제가 이 원종 같은 경우도 어, 몇 촉으로 시작 안 했는데도 굉장히 잘 붑니다. 생각보다 촉붙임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이 지금 촉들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신화촉들이요. 실생종도 마찬가지고, 실생종도 이게 이제 너무 크다 보니까 잘 안 붙는데요. 어, 이쪽에 이제 작은 촉들을 보면은 실생종도 비교적 촉을 아주 잘 붙이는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제가 이렇게 풍명전 같은 경우는 여러 번을 키우는 이유는요, 얘는 서반이 워낙 좋아서, 워낙 백색 부분이 그러니까 많아서 키우고 있고요. 뿌리 색깔도 굉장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비에 가까워서 키우고 있는 분이고, 이거는 원래부터 이제 처음에 실생종으로 이제 키웠던데, 어, 촉수가 아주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실질적으로 이제 등치가 굉장히 커졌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부터 데리고 있었던 첫 실생종이라서 키우고 있는 거고요. 얘는 이제 원종이라고 그래서 중간중간 많이 엿바꿔 먹었습니다. 그러는데 엿바꿔 먹고도 이렇게 촉이 잘 붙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어, 요즘은 풍명전 찾는 사람이 이제 원종 찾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불어나 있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촉도, 어, 신화촉까지 하게 되면 이십, 삼십 촉은 충분히 되겠네요. 실질적으로 이 속에 뭐 신화촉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밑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음, 지금 이렇게 보-, 보이듯이 막 신화촉들이 우죽순으로 올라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비교 촉붙임 좋고요. 그리고 그렇게 까탈스럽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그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분들이라고 그러면은 풍명전은 굉장히 이쁘고 서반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이쁘고 그때 비쌌을 때는 더 이뻤는데 요즘은 좀 싸지니까 조금 덜 이뻐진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사람 마음이 간사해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음, 잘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요즘 실생종이나 이제 배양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경우는 한번 키워보게 되면은 본인은 안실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변한지를 굉장히 잘 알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기회가 되신다고 그러면은 이, 삼만 원이면은 요즘 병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들 충분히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에, 서반이 이렇게 좀 많고 뿌리 색깔이 이렇게 누비에 많이 가까운 진한 이런 종류의 것들을 키워보면은, 아, 만족스러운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아, 품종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풍명전 한 품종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긴 시간 설명 안 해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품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나눔이었습니다.